반갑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특이한 물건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어, 제가 들고 있는 이 물건이 무엇일까요? 네, 이 눈썰미 있는 분들이면은 벌써 캐치를 했을 텐데요. 오늘은 가슴 보형물의 종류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 가슴 보형물의 종류는 이 안에 어떤 물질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크게 생리식염수의 보형물 그리고 실리콘 보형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생리식염수 보형물은 풍선 안에 생리식염수가 들어있는, 말하자면 물풍선 같은 형태의 보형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과거에는 상당히 많이 썼었는데 최근에는 좀 덜 쓰고 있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실리콘 보형물은 이렇게 안에 실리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실리콘 타입의 보형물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 코겔, 코겔, 뭐 코겔 보형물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원료가 cohesive gel 타입의 실리콘인 것입니다. cohesive gel이란 단어는 이 겔 타입의 느낌이지만 cohesive, 서로 들러붙는 이런 찐득거리는 성질이 있는 것을 cohesive gel이라고 얘기하고, 요걸 줄여서 사람들이 코겔, 코겔 하는 거죠. 이 표면이 맨들맨들한 경우에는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 스무스 보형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표면이 이렇게 까끌까끌하고 이게 거친 느낌인 경우에는 이렇게 텍스처드 타입의 보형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표면 처리가 되어 있다, 이것을 textured다 얘기를 해서 텍스처드 보형물, 표면이 처리가 안 돼 있으면은 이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 이 표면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크게 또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보형물의 이 쉐입에 따라서, 모양에 따라서 또 보형물을 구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호빵 내지 이렇게 찐빵 형태의 이 라운드한 타입의 보형물을 라운드 보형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게 스티프가 좀 있으면서 약간 비대칭으로 생긴, 단면이 비대칭으로 생긴 이 보형물을 어, anatomical 보형물, 해부학적 모양의 보형물 또는 어, 물방울 보형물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왜 물방울 보형물이라고 불리고 있을까요? 네, 이 보형물을 이렇게 잡아서 어, 우리 사람 몸에 들어갔을 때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보면 이 보형물의 단면이 마치 물방울 같이 생겼다 해서 물방울 보형물이라고 불리고 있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이 가슴 보형물의 종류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가슴 보형물 구성 성분에 따라서 구별하는 방법, 그리고 가슴 보형물의 이 표면에 따라서 구별하는 방법, 그리고 가슴 보형물의 이 쉐입에 따라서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한 내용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다음번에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종류의 보형물을 어떤 쉐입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이 환자랑 이제 전문가가, 수술할 전문가가 상의를 해서 환자의 실제 상황과 환자의 사회경제적 상황을 고려를 해서 결정하는 것이 적절하겠죠. 그래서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와 가슴 수술에 대해서는 직접 상담을 하고 본인의 수술 방법에 대해서 결정받으시기 바랍니다.
곱게 늙는 방법부터 예쁜 가슴을 만드는 가슴 보형물까지 리뷰해드리는 닥터 크리스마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 메리 크리스마스!